자, 그래서 오전에 와서 차 앞에 부분을 다 뜯은 다음에요. 사실 여기 앞에 이제 쿨러들이 위치했었죠. power steering 쿨러와 오일 쿨러는 이제 인터쿨러가 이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인터쿨러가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이제 다시 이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먼저 해야 될 거는 이제 power steering reservoir, 원래 여기에 위치했었거든요. 이 안에 이 bracket에 딱 있었는데 엔진 bay를 shave를 하면서 여기에 원래 순정은 reservoir가 아시다시피 있는데 그거를 못하고 이쪽에다가 이제 옮긴 거였어요. 전혀 문제없이 잘 썼고 제가 custom으로 이렇게 라인이랑 다 만들어 가지고 reservoir를 놨습니다. 근데 현재 이제 터빈이나 이런 거가 다 이쪽으로 돌아가고 배기나 이쪽이 다 가면서 그 라인을 자리가 많이 있는 이쪽으로 뺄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power steering 라인들은 모두 이쪽을 향하고 있는데 펌프부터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 라인 자체가 필요가 없어지고 여기서 바로 만나면 되고요. 쿨러로. power steering 펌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순정은, 그리고 위치가 보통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쪽으로 가게 만들어야 되어 있는데 이제 얘가 반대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거를 좀 개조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조를 하면서 기왕에 AN 라인으로 대시 10 AN 라인으로 이제 두 개를 같이 비교해 보시면 얘는 이쪽으로 향하고 있지만 얘는 이쪽 반대로 향하고 여기서 다시 각을 약간 60도 정도, 30도에서 60도 정도 줘서 앞에서 이렇게 휘는 모양으로, 그리고 이제 AN으로 편하게 뺐다 꼈다 할 수 있고, 위에서 보신 거는 이렇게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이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라인이 이 방향을 향하게 만들었고요. AN fitting은 이제 방향만 확인하고 이제 라인은 나중에 만들 생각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못한 게 이 오일 쿨러 라인들인데 이건 어차피 다시 만들 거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될 것 같지 않고요. 그래서 power steering 펌프 라인은 대강 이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플랜을 좀 해놓은 게 있고요. 요거를 이제 주문해야 될 거, 그리고 이제 해야 될 것들을 이제 간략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는 잘 자란 거를 다 끝내는 거, 그리고 주문한 거 이제 하고, 페인트는 금요일로 도착한다고 하니까요. 아마 이제 다음 주에 모든 게 다 조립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줄을 그어놨어요. 그리고 throttle body를 보시다시피 빼놨습니다. 제가 그냥 가만히 사진을 그냥 집에서 보고 있는데 이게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터빈이 바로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파이프를 만들기도 조금 그렇고, 사실 이게 더 많은 일이긴 한데 언제나 원했던 throttle body를 살짝 좀 돌려가지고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하고 또 이제 터보에서도 좀 멀리 떨어지게 들어가게, 대신 이 라인이 유하게 훅 들어간 게 아니라 라인이 유해서 사실상 이제 공기가 들어가면서 모든 실린더에 잘 들어가게, 서지 탱크를 통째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리고 throttle body를 아싸리 그냥 아주 여기다가 놓을 수도 있지만, 그건 너무 많은 일이 들어가고 서지 탱크 자체가 수많은 R&D를 거치고 엔지니어들이 디자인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바꾼다고, 솔직히 터보차들은 압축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든 쑤셔 넣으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하면은 도움이 되겠지만 그 정도까지 시간은 없고 custom 터보 키트이기 때문에 서지 탱크를 약간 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대로 깔끔하게 자르고, 이것 또한 주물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용접하기도 쉽지가 않을 거고, 지금까지 쇠를 잘랐기 때문에 모든 건 알루미늄이랑 쇠는 다른 sanding paper나 뭐 그라인딩 그 날이나 다 따로 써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지 나중에 용접하거나 이렇게 할 때 쇠 재질이 여기 안 묻어 있게 최대한 이제 알루미늄 전용으로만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최종 목표는 throttle body가 한 요 정도를 향하게 돼 있고, 이 정도 높이, 그리고 이제 파이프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죠, 유하게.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지 탱크를 뽑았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디바이더 같이 6개의 실린더로 싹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기를 그냥 쑤셔 넣어버리면은 얘들이 갈팡질팡하고 지들끼리 막 여기서 막 돌 수도 있으니까 이런 이제 디바이더 같이 이렇게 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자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여기서부터 가고 싶었는데, 그럼 저 디바이더도 많이 잘릴 거고, 이거는 분명히 현대 엔지니어들이 의도한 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너무 많이 자르고 그러면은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이 정도의 각을 만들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좀 깔끔하게 여기서 싹 들어가게 하는 게 제 목표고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애매하게 잘리긴 하는데 그래도 보시다시피 여기가 시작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할 수 없이 조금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디바이더가 시작이라 살짝 잘라주고 갈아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하여튼 이거 괜히 안 건너야 될 강을 건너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데 어쨌든 마음 먹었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 편집으로 또 바로 그냥 넘어갔습니다. 서지 탱크를 뽑았고 깔끔하게 최대한 잘랐습니다. 순정 이 엔지니어들이 이렇게 원한 대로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다 넣어서 얘를 멀리 퍼지게 하는 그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백날 튜닝샵, 날고 있는 튜닝샵이 해봐야 제조사들의 엔지니어들이 만든 거는 솔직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뭐 코팅이나 폴리싱을 하면 뭐 좀 더 나아지는 정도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옛날 제가 서지 탱크를 만들고 이래봐야 데이터가 없는 한, 그리고 그거에다 시간을 투자할 그럴 이유도 없죠. 자, 그래서 서지 탱크를 잠깐 올렸는데 아까 엔지니어들 칭찬을 엄청 했지만 이 코일 요거 하나 요거 때문에 서지 탱크 모양 여기 들어간 게 뭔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여기에 유격을 주려고 약간의 얘를 올렸습니다. 요거 하나 때문에. 그럼 서지 탱크 올리든지 위로 조금만 더, 자리는 엄청 많거든요. 아니면 얘를 낮추든지 아니면 얘를 돌리든지. 조금 이상한 엔지니어들. 요거 하나 때문에. 어쨌든 요게 약간 저항이 받긴 하겠죠. 그래서 내일 해보려고 그랬는데 또 궁금한 거 못 참아가지고 한번 살짝 대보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는 일직선이고, 그래서 얘를 양쪽이니까 어차피 같이 잘라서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르고 붙이고, 제가 사실 조금 색종이 같은 걸 잘 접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런 식으로 유하게 최대한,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갈까도 지금 살짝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유하게 넣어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고요. 이 다음에 이제 사이즈가 다 완성되면 얘를 일일이 다 풀어서 이 사이즈를, 이 cardboard를 이제 알루미늄 판에다 대고 자르면 됩니다. 그것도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이제 우선 차에다가 테스트 핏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대강 이 정도에다 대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얘가 이쪽 두 러너가 약간 애매해요. 많이 너무 훅 들어가야 되니까 공기가. 그래서 약간 더 유하게 이렇게 가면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조금 더 유하게 가서 제가 보여드린 대로 계속 markup을 했습니다. 모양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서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하다가 요거는 throttle body가 너무 터보랑 가깝다, 너무 이쪽으로 갔다 앵글이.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를 대는 이유가 이제 터빈 이제 모양과 인터쿨러를 놨을 때 이 모든 인터쿨러 그 route를 정하기 위해서 놓은 거고요. 한 네다섯 번을 뽀갠 것 같아요. 다 이게 cardboard 박스 잘라 놓은 거랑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형상으로 통해서 나온 게 드디어 이 형상입니다. 위에 부분만 우선 잘라서 살짝 tack welding만 해놔서 우선 이게 앵글이 맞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있었고요. 살짝 힘들 부분이 뭐냐 하면 이 용접이나 이런 건 사실 힘들 건 없고, 이 러너가 몰랐는데 이 위 아래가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사실상 얘는 더 위에 쪽은 더 가고 이쪽으로, 밑에 쪽은 이 밑에서 도는 그런 형상이에요. 사실상 이 라인은 비슷하게 떨어지긴 하지만 이 면을 용접할 때 2층으로 따로 용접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어느 정도 잘랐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다시 살려줘야지 이 엔지니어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엔지니어들이 <clears throat> 원하는 형상으로 공기가 들어갈 텐데, 여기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가이드를 또 제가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이 모양만 잡을 거고 오늘은 그러면서 여기서 계속 하보드를 대면서 나머지 면을 이제 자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hearing tool이라고 이거 종이같이 자르는, 이제 메탈을 종이같이 자르는 그런 툴이 있고, 아마 이게 최대 두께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할 수 있는 게. 장점은 이제 쉽게 시간이 많이 안 걸린다는 거고, 단점은 그만큼 이거를 이렇게 잔재가 이렇게 꽈배기같이 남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버려야 되는 아까움이 있죠. 자, 그래서 옆에 탱크만 하나 이렇게 만들었고요. 지금 얘를 tack weld를 뜯어가지고 얘를 빼는 이유는 밖에만이 아니고 안에까지도 다 용접을 해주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봐야 많이 써봐야 아마 1바 정도밖에 안 쓸 거지만, 그래도 얘가 뭐 크랙이 가거나 이런 거는 진짜 최악의 경우니까 이거를 굳이 이렇게 바꿀 이유도 없었고, 그런 일이 생길 거면 그래서 풀로 밖과 안쪽을 다 용접해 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자, 그래서 얘를 풀로 위에서 용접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안쪽도 용접했습니다. 안쪽은 솔직히 막 용접해서 이거는 예쁘게 할 정도 아니고, 대신 촘촘히 최대한 서로 이제 잘 녹게 면이, 그리고 밖에는 최대한 깔끔하게 용접을 해봤습니다. 네, 밑에 여기 부분을 cupboard로 딱 만들었고요. 이 사이즈로 그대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를 한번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얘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현재는 완벽하게 맞는 건 아니지만 제가 원하는 대로 용접하면서 살짝씩 눌러주면은 자기 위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tack welding을 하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정 throttle body, 여기에 순정 throttle body 이거 제가 machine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순정 거를 잘라서 여기다 지금 용접했습니다. 역시 주물이라 깔끔하게 되진 않는데, 그리고 <laughs> 한 가지는 throttle body를 구멍을 뚫었는데 지금 드릴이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일일이 지금 갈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구멍은 어느 정도 맞췄는데요. 예, 문제는 그냥 딱 용접하고 깔끔하게 끝내버릴 수도 있지만 얘가 공기를 받고 들어올 때 이렇게 퍼지는 모양이 돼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쪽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퍼져야지 공기가 옆으로 퍼지는 방향이 되는데, 얘가 딱 끝나버리면 일자로 여기서 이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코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여기를 smooth하게 polishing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공기가 최대한 유하게 들어와서 throttle body 안쪽부터 싹 polishing을 해서 깔끔하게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잘하게 들어온 게 있죠. 이쪽은 smooth하고요. 코팅을 한 거랑 안 한 거랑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장착 test fit을 한 것 또한 한 20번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최종 이렇게 나왔습니다. 솔직히 throttle body 이쪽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이 각밖에 나올 수가 없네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얘네들을 heat shield나 이런 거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지금 터빈 쪽도 다 이제 heat coating을 할 거라 이거는 그렇게 걱정이 되지 않은데, 사실 저는 심플하고 좀 숨겨져 있는 걸 좋아하는데 최대한 이거를 어떻게 좀 가려봐야 되겠네요. 본네트도 닫아서 clearance 확인했습니다. 닫지 않았는지 안 닫네요. 그리고 기어하는 김에 NPT 피팅을 하나 만들었고, 여기에 AM 피팅도 하나 안에서 용접해서 깔끔하게 밖에서 보면은 용접 자국 자체가 없게. 자, 이제 모든 게 setup이 됐고요. 현재 이 상태에서 이제 용접만 하면 됩니다. Prep은 제가 다 했고 이제 열만 올려서, 이게 주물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녹는 점이 다르고 또 거기다가 둘이 이제 mix되면서 이제 깔끔한 용접이 안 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crack이 나거나 이런 일이 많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위해서 먼저 blue preheat을 싹 해주고 rod 자체를 feed하듯 진짜로 제대로 이제 TIG welding에서 쓰는 테크닉을 써서 찍어 넣는 게 아니고 그냥 쑤셔 넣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알루미늄은 이 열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한 패스에 끝내버리려고 하고요. 만약에 안 되면은 두세 번 쉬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이 떨어지지 않게 중간중간 안 쉬면서 바로 스테인리스랑은 확실히 다르게 알루미늄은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드디어 얘만 이제 닫으면은 모든 서지탱크 intake manifold가 이제 끝이 납니다. 사실 여기 나온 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썼고요. 좀 이거를 갈아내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이거에 맞는 tool도 또 없기 때문에 있는 걸로 최대한 하다가 몇 가지를 개조해서, tool을 개조해서 sanding을 안쪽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안에가 smooth하게 최대한 들어가게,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제 생각은 뭐였냐면 이렇게까지 했는데 순정보다 못하면 안 된다, 그래도 순정 정도의 flow는 나와야 된다는 걸로 해서 모든 매치를 최대한 시켰고요. 이제 안에다 보시다시피 물론 이 용접한 부분 안쪽은 어느 정도 smooth하게 날리긴 했지만 crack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최대한의 그래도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안쪽은 많이 건들지 않았습니다. 용접 안쪽은. 아무튼 얘를 지금부터 막아보고 원래 했던 것처럼 이제 종이를 잘라서 붙여본 다음에 그거에 맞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에 맞는 사이즈로 얘를 잘랐고요. 얘는 위에서 보면 유하게 가는 모양으로 다듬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얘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만들어 왔고요. 또. 9. 자, 이제 슬슬 마스킹을 할 거고요. 이 마스킹을 할 때 이런 마스킹 테이프로 일일이 막 이렇게 잘라서 예쁘게 붙여줄 수 있는데, 망치로 이 엣지 끝에 부분을 이렇게 쳐주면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뜯어집니다. 굳이 시간을 그렇게 많이 쓸 필요도 없고요. 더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뜯어집니다. 제가 깜빡 잊고 맵 센서 자리를 피팅을 잘라놨는데 못 찾아가지고 지금 찾아서 다시 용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herry on top으로 마지막으로 그냥 살짝 예쁘게 장식으로 하나 위에다가 뭐 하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왜 헤헤거리냐면 지금 이 스카치 브라이트로 얘를 긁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얘를 페인트를 칠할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페인트 색깔로 칠할 건데, 페인트는 한국말로 뭔지 모르겠지만 mechanical bonding이에요. 얘는 본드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가 잡을 수가 없으면 그만큼 페인트가 붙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끈매끈한 부분은 이렇게 스카치 브라이트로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줘야지, 이게 제일 입자가 얇을수록 좋겠죠. 아무래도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거는 이 정도 스카치 브라이트로 충분하고, 스카치 브라이트를 한 다음에 약간 열을 올려야 되는데 벌써 지금 용접을 하느라고 이 매니폴드 자체가 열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 스카치 브라이트로 살짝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를 분 다음에 첫 번째 그냥 코트를 붙여서 최대한 그 페인트가 잘 붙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그리고 한 3, 4코트는 할 거고요. 천천히 히트 건으로 열을 가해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페인트를 칠하기 전에 이 캔을 흔들어 줘야 되잖아요. 아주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하면 날아갑니다. 이거 언제 일일이 흔들고 있습니까? 팔목도 아프고. 이런 머리를 어렸을 때 공부할 때 썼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썼으면 뭐 의사, 판사, 변호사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 첫 번째 코트를 뿌렸고요. <clears throat> 밑에 쪽은 나중에 뒤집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한 3개에서 4코트 정도를 살살 뿌린 다음에 한 2시간 정도를 가만히 내둬야지 이 모양이 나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링클 플러스라고 링클 페인트입니다. 그래서 매트 블랙 정도 무광 검정이고 거기에 이제 울룩불룩한 모양이 나오는 이 완벽하지 않은 부분들을 잘 가려주는 예전부터 많이 쓰던 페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니시가 나왔습니다. 지금 완전히 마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가기 전에 <laughs> 아직도 안 말랐는데 차에다 대보려고 또 대봤습니다. 이 throttle body 이거는 솔직히 진짜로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정도로 마무리할 것 같고요. 솔직히 나쁘진 않은 것 같지만 노력에 비해 조금 아쉬운 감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래도 이거 정도는 업데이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 그래서 많이 업데이트 되지 않았지만 솔직히 제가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이번 주에 다른 작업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 서지탱크 intake manifold만 정말 일주일 동안, 물론 뭐 제가 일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빨리빨리 업데이트를 못 해드려서 죄송하고요. 근데 그만큼 확실하게 제대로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거는 사실상 증명이 된 거고, 그리고 되게 제가 말씀드렸죠, 비싼, 저에게는 아주 비싼 페인트예요. 그래서 두 코트를 주문했고요. 이걸로 충분히 제가 가지고 있는 배기종은 다 될 것 같고, 히트 쉴드나 이런 걸 몇 개 만들 건데 그걸 만든 다음에 또 이걸로 페인트를 칠하려고 해요. 다음 주에는 이거 칠하는 과정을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비디오 꼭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색깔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타이타니움, 티탄 색깔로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이 색깔로 칠해지게 될 거고요. 그래서 다다음 주나 다다다음 주에는 dyno에 올려서 튠을 할 수 있게 제발 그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